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드디어 하계스포츠대회 이천십칠 년 하계스포츠대회 스킨이 새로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펴봅시다. 자, 우선은 디바가 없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드리자면 이 모양 있죠? 이거 전에 이천십육 년에 하계스포츠 때 이 모양? 이 모양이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똑같은 스킨이 있을 거예요. 자, 겐지 없고요. 둠피는 당연히 없겠고요. 그 다음에 라인하르트 없고요. 로드호그 저, 저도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어? 아, 이거 전에 있었던 거죠. 루시오 없고요. 저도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자, 리퍼 있습니다. 뭐야! 야, 야. <laughs> 아, 이상해. 리퍼 스킨 진짜. 리퍼 스킨 왜 이러냐. 이게 뭐냐. 리퍼 스킨 무기도 좀 볼까요? 아, 리퍼 스킨 저만 이상한가요, 여러분들? 아, 리퍼 스킨 마음에 안 듭니다. <laughs> 굉장히 별로예요. 자, 맥크리 일단은 그 아까 그 메뉴 화면에서 굉장히 멋있었거든요. 야, 완전 심플해. 내 스타일이야. 저 이런 스킨 진짜 좋아해. 이거 수건 이렇게 막 펄럭이잖아. 와, 완전 멋있어. 장난 아닌데? 와, 대박입니다. 이 빨간 권총. 와, 멋있어요, 멋있어요. 나쁘지 않아. 음, 전에는 이런 거 나왔었죠? <laughs> 근데 올해는 이렇게 좀 신경을 좀 써준 것 같습니다, 맥크리. 그 다음 뭐 승리 포즈 이런 거는 일단 스킨부터 다 봅시다. 네, 스킨부터 다 보고 하이라이트를 나중에 보자. 자, 메르시가 이번에 나왔다고 들었는데, 오, 예쁜데? 저번에 진짜 완전 똥망이었거든요, 이거. 이게 뭐야. 근데 올해는 와, 굉장히 예뻐요. 와, 진짜 메르시 같다. 어, 대박이다. 근데 요거 <laughs> 여러분들 신발 왜 앞부분이 왜 밑에 여기 깔창이 없어? 맨발인데? 그냥 맨발로 <laughs> 걸어다니는 건데? 앞에는 앞꿈치는? <laughs> 어, 아무튼 예쁩니다. 아무튼 예뻐요. 무기도 굉장히 예쁘고, 권총 한번 볼까요? 어, 권총도 나쁘지 않네. 약간 좀 시메트라스럽네, 무기가. <laughs> 어, 어, 예뻐요, 예뻐요. 메르시 스킨 예쁩니다. 하이라이트 한번 볼까? 하이라이트도 나왔겠지? 좀 이따 한 번에 다 봅시다, 하이라이트 같은 건. 메이는 안 나왔습니다. 네, 메이 안 나왔고요. 그 다음 바스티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왔습니다. 어... 솔저! 솔저 바베큐 달인. <laughs> 아까 대기화면에 있었던 거죠? 어, 솔저 스킨도 괜찮다. 역대급 아니에요, 솔저 스킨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솔저 스킨 이번 역대급 같은데? 저번 스킨도 이거 감사제 스킨도 이상했고, 그 다음에 여태까지 스킨들이 다 별로였는데 어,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그죠? 어, 이거 좀 인기 많겠네요. 이쁘네, 이쁘네. 시원해 보이고 약간 좀 무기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어, 무기 멋있는데? 괜찮은데? 우와! 오, 에너지 드링크! 와, 대박이네요. 에너지 드링크 이거. 야, 이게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치료팩 이, 솔저 이. 네, heal pack. Heal pack이고요. 그 다음에 솜브라도 나왔다고 들었는데, 캬. 근데 이거 사진이랑, 사진으로 볼 때랑 좀 다른데? 제가 이거 사진으로 봤거든요? 근데 어, 이쁘다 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모르겠어요. <laughs> 초록색이라 그런지 좀 뭔가 조금 아쉬워. 음. 아, 디자인은 이쁜 것 같은데 무기 한번 볼까요? 어, 나 이 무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잠깐만. 이 무기, 이 무기 어디서 봤는데? 여기 있잖아! 야, 이거 무기 우려먹기 아니야? 똑같이 생겼어. 아, 아니구나. <laughs> 색은 똑같네, 색은. 어, 여기 있다, 여기서 이것도 똑같이 생겼잖아. 뭐야? <laughs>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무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스킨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 솜브라가 생각보다 별로네요. 네. 그 다음에 시메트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메트라도 이제 이쁜 거 하나 좀 나올 때 되지 않았냐? 안 나왔네요. 네. <laughs> 안 나왔어요. 까비. 자, 그 다음에 아, 시메트라 봤고요. 아나 보도록 할게요. 아나도 없습니다. 아나 없고, 그 다음에 오리사 없어요. 오리사는 좀 이쁜 거 좀 나와야 되는데, 그죠? 자, 위도우메이커 아까 대기화면에 있었죠? 메뉴 화면에. 뭐야? 어, 깜짝이야. 아, 앞모습, 앞모습으로 보니까 좀, 네, 괜찮네요. 옆모습으로 보니까 배 나온, 배 나온 줄 알았어. 깜짝 놀랐잖아. 어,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이거 이렇게 막 이렇게 띄워도 선글라스 이거 안 써지나? 와. 와, 근데 옷이 진짜 이쁘네요. 음. <laughs> 무기 한번 볼까요? 무기가, 어, 무기가 약간 좀, 하, 별로 같은데? 약간 좀 장난감 총같이 생기지 않았나. 다른 스킨들의 무기에 비해 너무 장난감 총 같아. 근데 캐릭터는 예뻐요. 네, 위도우메이커 캐릭터는 예쁜데 앞모습은 좀 별, 아, 앞모습이래. 옆모습은 좀 별로예요. 이게 너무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지금 옷이 공중에 떠 있는 것 같거든요? 이게? 다른 스킨도 이런가? 봐봐, 다른 스킨이 이렇게 쏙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착시현상이 조금 있는 것 같아. 어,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요, 저 방금. 근데 앞모습은 예뻐요. 굉장히 예쁩니다. 네. 어, 역시 위도우메이커.
좋습니다. 위도우메이커 진짜 이쁘고, 어, 하이라이트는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은데 왜 내가 보, 가끔씩 보는데 없냐? 자, 윈스턴 없습니다. 윈스턴 없고, 자리야 제발 나와라 자리야. 어? 아, 이거 전에 있었던 거죠. 자, 자리야 두 개 전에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정크랫. 정크랫 나왔을 것 같은데? 어, 나왔다. 야, 정크랫! <laughs> 오, 괜찮은데? 정크랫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공을, 타이어를 좀 자세히 봅시다. 타, 아, 이거 다음으로 넘어가면 있구나. 자, 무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아, 타이어는 안 나오나? 네. 버튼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폭탄 이렇게 생겼고, 지뢰. 지뢰는 뭐 그냥 색만 이렇게 바뀌었고요. 타이어 나오네요, 여기. 타이어가 어, 좀 이쁘네. 이쁘네, 이쁘네. 약간 좀 정크랫이 초록색이 잘 어울리네. 어, 이쁜데? 미식, 미식축구 컨셉? 나쁘지 않네요. 괜찮습니다. 자, 이번에 정크랫, 그 상자깡에서 정크랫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젠야타가 나왔나요? 젠야타 안 나온 것 같아요. 네, 안 나왔고요. 하이라이트도 없고요. 토르비욘. 솔직히 토르비욘 저번에 나왔는데 이번에도 나오자. 토르비욘은 귀엽단 말이야. 아, 안 나왔네요. 토르비욘 안 나왔어요. 까비. 하이라이트 같은 건 하나도 없네. 자, 트레이서가 어, 이번에도 나온 건가? 아니지? 아니지? 이거 저번 거죠? 네, 저번 거고요. 어, 트레이서는 안 나왔네요. 아쉽습니다. 트레이서가 좀 나와줬으면 했는데 하이라이트가 안 나왔네. 하이라이트 아예 안 나왔나? 왜 내가 보는, 가끔씩 보는 영웅들이 하나도 없냐? 하이라이트가. 어! 하이라이트 나왔네! 슬램덩크! 우후! 와, 파라 하이라이트 봐! 이야, 파라 하이라이트 멋있다. 어? 잠깐만, 조용히 해볼게요. 어, 소리 들었어요, 여러분들? 그 농구 골대에 꼭 골 넣으면 소리 나는 거 있잖아. 그 소리 나네요. 네. 어? 한조도 있다. 자, 하이라이트 이제 보도록 할게요. 와! 와, 개멋있어! <laughs> 야, 한조 충대 늘어나는 소리가 들린다! <laughs> 한조 유저 노란 늘어나는 소리가 들린다, 여러분들. 와, 핵멋있어. 미쳤어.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개멋있어. 와. 자, 파라 없었고, 트레이서 없었고, 토르비욘 없었고, 젠야타 없었고, 정크랫 없었고, 정크랫 없었나? 자, 그냥 천천히 볼게요. 여기서부터 정크랫 포화 던지기 예전 거죠. 자, 천천히 여기서부터 하나하나씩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스킨은 일단 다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이라이트를 볼 건데, 하이라이트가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 근데 진짜 한조가 너무 멋있는데요? 이번에 꽤 신경을 좀 잘 써줬는데? 진짜 멋있는데 한조가? 음. 근데 저렇게 두 개밖에 없는 건가? <laughs> 왠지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자, 맥크리 맥크리 없고요. 리퍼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 천천히 시간 끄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서 넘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제가 혹시나 못 본 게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면 안 돼요. 어, 가끔씩 내가 맞는데 틀리다고 하시는 분 계시더라고. <laughs> 이게 하이라이트가 두 개밖에 없나 본데 여러분들? 슬램덩크랑 파라 슬램덩크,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한조, 이거밖에 없네요. 네. 짠, 빵, 똥. 어, 진짜 멋있다. 미쳤다, 한조. 와, 한조 진짜 미쳤다. 장난 아닌데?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스킨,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살펴보았습니다. 나머지 승리 포즈, 대사 이런 거는 네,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이라이트와 스킨, 어, 이번에 굉장히 예뻐, 예뻐요. 이거 세 개가 진짜 레전드네. 그 다음에 여기 정크랫 하나 껴있으면 딱이다. 네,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와, 그러면 다음 상작강 그리고 루시우볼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루시우볼 있어요. 네, 그럼 다음 영상 때 봬요. 안녕.